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오늘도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서 칠 장 이 절 말씀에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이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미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고. 이는 어떤 의미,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기쁨에서보다 슬픔에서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을 평행구절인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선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실까요? 애통이라 하면 가슴 아픈 비애, 그리고 쓰라림, 눈물 등 인생의 불행을 대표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어찌하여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을까요? 바로 여기 애통이라 하면 세상적인 그, 그 애통과 그 성질이 다른 애통입니다. 세상적인 애통은 그토록 희망했던 것이 깨어졌을 때, 난관에 부딪혔을 때, 사업에 실패하고 망했을 때, 사랑했던 자로부터 배신을 당했을 때, 정든 이가 세상을 떠났을 때 등 이 모두가 다 세상적 애통이라 할 수 있고 오히려 큰 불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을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고 그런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느니라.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애통은 바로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근심하며 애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래서 근심하는 그 애통. 믿음이 너무 약해져, 약한 것에 대하여 내가 더 굳세야 할 텐데, 굳건해야 할 텐데 하면서 하는 근심하는 그 애통. 주님의 일을 좀 더 더 충성하고자 하는데 왜 이렇게 게으를까 하는 그 애통. 형제들을 좀 더 사랑하지 못하고 좀 더 위해줘야 되는데 하는 자신에 대한 그런 애통. 시험에 넘어져서 좀 더 바르게 살지 못하는 그런 애통을 가리키는 이런 선한 고민 때문에 고통하는 그 애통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애통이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와 민족의 장래를 생각하며 몹시 애통해 했습니다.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는 바리새인들이 의기당당하게 기도하는 중에 세리 한 분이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애통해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것이 생각이 나서 심히 통곡하면서 애통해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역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 하고 애통했습니다. 그 유명한 시 시편 육 편의 육 절 말씀에 다윗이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고 바울은 애통했습니다. 다윗 왕은 애통했습니다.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떤 포인트입니까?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교제가 막히고, 하나님과 교제가 막히면 스스로 불행의 늪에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뉘우치고 애통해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고 아울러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위로와 도우심을 받게 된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마음을 찢고 애통하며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수년 전 동아일보 연재를 담당했던 극작가 오혜령 씨의 암투병기 내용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회개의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며 계속 기도할 때 그 눈물 속에서 암세포가 씻겨가는 감동의 간증, 간증사를 자기는 느낄 수 있었다고 그 간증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자에게 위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가 병에 죽어 무덤에 갇혀 있을 때, 묻혀 있을 때에 애통해하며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이 장차 그 죄 때문에 멸망될 것을 내다보시며 울으셨습니다. 우리는 먼저 자신의 죄를 애통해야 하며 기도해야 하지만 내 주변에 불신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또 믿지 않는 친구들을 향하여, 이 땅의 불의와 우상을 향하여, 또 칠십일 년이 넘도록 분단된 통일 그 염원을 애통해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돌파구를 찾아주시고 위로의 응답을 기도해야 하면서 애통해야 하는 우리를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기 위로란 헬라어로 파라크레테손타이라는 이 말은 초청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초청입니까? 아기가 울 때 엄마가 다가와서 우메 내 새끼 다정히 이름을 부르면서 왜 울고 있느냐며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위로 초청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초청, 위로의 초청, 성령 하나님이 찾아주시는 그 자체가 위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이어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 온유한 성품, 온유한 자, 이는 천국 백성의 성품, 즉 예수님의 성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십니다. 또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온유가 마지막 절제 앞에 바로 놓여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 사랑의 승리를 이끄는 절제 바로 앞에 놓이는 그 온유가 최종 승리를 이끄는 가운데 그, 그 온유는 헬라어로 파라에스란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온전히 복종하는 그런, 우리 장로교 선구자를 하시는 칼뱅은 그 정의하기를 온유란 성품이 부드러워 노하지 않으며 보복하지 않으며 오래 참는 것이라고 풀이합니다. 온유의 덕을 가진 사람으로 천국 백성의 모습을 가질 수 있고, 이를 일컬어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온유함. 예수님의 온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멍에를 메고 나를, 예, 그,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온유가 없이는 쉬지 못하고 온유가 없이는 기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충족과 정욕을 하나님이 다스리며 억제하며 자기의 무지와 연약함을 깨달아서 겸손해지는 것. 이러한 온유가 쉼을 얻을 수 있는 여호와 샬롬, 그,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온유가 있는 자만이 쉴 수 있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인데, 그래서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래서 출애굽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지도자의 길을 걸었으며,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말씀에 악인은 없어지려니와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온유하지 못하고 광폭하게 메시아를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유대민족은 쉴 곳조차 없는 땅도 없는, 쉴 곳조차 쉴 수 있는 땅도 없는 디아스포라 민족이 되어서 무려 이천 년 동안이나 떠돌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에서야 우리 강원도 땅보다 조금 더 클만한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고 지금 현재도 예, 그 팔레스타인 국경 지역에서 일촉즉발 계속 포를 쏘아대면서 예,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늘도 부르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 땅은 우리가 편히 쉴 수 있는 땅입니다. 그 땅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땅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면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 속에 선한 이웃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